오늘은 드디어 입사 면접날이다. 타짜 곽철용 선생님께서는 말하셨지. 신사답게 행동하라고. 그래서 나 오늘 신사답게 차려입었다. 그럼 면접장으로 한번 가볼까? 휙. 슉슉슉. 허허, 헛다리. 휘휘, 휘, 휘리릭. 이, 이렇게? 아님, 요, 요렇게? 뒤로도 한번. 모두 완벽하잖아. 씩.
A few moments later.
드디어 면접장이다. 조금 떨리지만 딱 떨어지는 바짓단, 완벽한 허리라인, 섹시한 소매자락, 그리고 날카로운 깃, 이것들이 함께하니 자신감이 무척 샘솟아. 그래, 난 할 수 있어. 가보자.
나의 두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그 눈동자, 자꾸 가슴이 시려서 잊혀지길 바랬어. 꿈이라면 이제 깨어났으면 제발 정말 네가 나의 운명인 걸까. 넌 falling you.
그 옷, 그 옷 어디서 난 거예요?
용인시에서 무료로 대여해 주었습니다. 면접 두렵지 않아요. 용인시가 함께니까요.
자세한 내용은 용인 청년 희망 옷장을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